샬롬, 당신은 이 땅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6절. 복음의 신조 제8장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시온의 삶. 그렇다면 시온에서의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첫 번째로 시온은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6절. 복음을 전해 들은 것은 그들이나 우리나 마찬가지나 전파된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한 것은 그것을 들은 자들이 믿음을 결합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누군가 거기에 들어가야만 하는 일이 남아있으나 먼저 복음을 들은 자들은 믿음 없음으로 인하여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위 구절에서는 안식으로 상징되는 시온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듣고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시온의 백성이 됩니다. 그러나 같은 복음을 들었어도 누군가에게는 유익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아무런 효과가 없는 이유는 듣는 자가 거기에 믿음으로 반응했는가의 여부에 따른 것입니다. 시온은 오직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나라이며 반대로 믿음이 없이는 결코 시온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시온은 안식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시온의 백성으로서 시온의 법을 따라 온전히 기능한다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9절에서 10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한 안식이 남아있도다. 그의 안식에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기 일에서 쉬신 것 같이 그도 자기 일에서 쉬었느니라. 위의 구절을 포함한 히브리서 4장에서는 믿는 자가 얻게 되는 안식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그분의 일에서 쉬고 계신 것 같이 또한 예수께서 자신의 사역을 마치시고 보좌에 앉아 계신 것 같이 믿음으로 시온에서 태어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 그 권세와 안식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온은 하나님 말씀의 영적인 원리로 운영되는 나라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니 원로들이 그것으로서 좋은 평판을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깨닫나니 보이는 것들은 나타나는 것들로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실제로 불러오는 증서와 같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그러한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을 나타나게 하며 자신의 세계를 지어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속한 시온의 원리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 믿음의 원리를 따라 시온의 백성으로서 권세를 풀어내고 실제를 만들며 살아갑니다. 네 번째, 시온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예루살렘의 땅인 시온을 사모하여 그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구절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 구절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워질 영적인 도성인 시온에 대해 예언이기도 했습니다. 시편 50편 2절. 완전한 아름다움인 시온에서 하나님께서 빛을 발하셨도다. 시온은 단순히 아름답다는 말로는 설명되지 않는 완전한 아름다움입니다. 시편 122편 6절에서 7절. 예루살렘의 화평을 위하여 기도하라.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번성하리로다. 네 성벽들 안에는 화평이, 네 궁전들 안에는 번영이 있을지어다. 예루살렘, 시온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실제로 그 땅을 위해 기도하라는 의미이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영적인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만드실 그 도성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라는 예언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51장 50절. 칼을 피한 너희는 멀리 가라. 가만히 서 있지 말라. 멀리서 주를 기억하며 예루살렘을 네 생각 속에 둘지니라. 우리가 속한 시온은 눈에 보이는 영토나 영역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온의 백성으로서 기능하기 위해서는 시온을 늘 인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중국의 한국 대사로 파송되었다면 늘 한국을 생각하고 한국의 상황과 입장을 대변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현재 실제 살고 있는 곳은 중국이라 할지라도 그곳은 다만 내가 한국을 나타내야 할 대상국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완벽한 아름다움인 시온을 항상 마음에 두고 그곳의 법칙에 따라 기능함으로써 내가 사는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시온의 영향력을 확장해야 합니다. 복음의 신조 제8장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에서 시온의 삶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 아들의 왕국에 속해 있고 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삶 가운데 항상 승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